이번 주 돈 때문에 낭패 볼 수 있는 띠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이번 주 당신의 금전운이 안전해집니다. 이번 주는 돈이 들어오기도 하지만 나가기도 쉬운 시기예요. 특히 욕심과 감정이 섞이면 손실이 커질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이번 주 돈 때문에 낭패 볼 수 있는 띠 티오피 삼 알려드릴게요. 삼 위 호랑이띠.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충동구매 주의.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는 생각이 이번 주엔 크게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이 위 양띠. 사람을 믿고 돈을 빌려주거나 투자하면 안 돼요. 좋은 마음으로 한 일도 오해로 돌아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. 특히 금전 관련 부탁은 반드시 한 번 더 확인하세요. 그리고 일 위 말띠. 이번 주 가장 주의해야 할 띠. 돈이 들어오는 듯 하다가 한순간에 빠져나갑니다. 계약, 투자, 큰돈 거래는 절대 즉흥적으로 하지 마세요. 이번 주는 돈의 유혹이 가장 강한 시기이자 함정이 많은 시기. 지키는 돈이 진짜 복입니다. 호랑이띠, 양띠, 말띠 이 중 하나라도 있다면 댓글에 남기고 조심하세요. 당신의 한 결정이 이번 주 운을 가릅니다.